안녕하세요. 파이어족을 이뤄가는 배당도사입니다. 앞서 제 영상에서 보여드린 테슬라와 TSLY ETF의 주가 흐름 비교 사진 보셨었나요? TSLY ETF는 상승 동력이 본주인 테슬라보다는 부족한 ETF여서 이 ETF를 투자하려면 주가 상승 욕심은 내려놓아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람의 욕심은 끝도 없다는 말이 있지요. TSLY에 투자하면서 주가 상승 수익률까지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바로 TSLY와 TSLY의 본주인 테슬라를 함께 투자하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홍길동이라는 투자자가 2023년 5월 2일부터 TSLY에 5천만 원을 몰빵 투자한다고 쳐봅시다. 그리고 김도사라는 투자자가 2023년 5월 2일부터 TSLY에 4천만 원, 테슬라에 1천만 원을 투자한다고 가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TSLY의 주가는 13.32달러, 테슬라는 160.31달러입니다. 당시 환율은 1342원이었으며 5천만 원어치 매수한다면 홍길동 씨는 TSLY를 2797주를 매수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김도사 씨의 투자 비율인 TSLY 4천만 원, 테슬라 1천만 원을 각각 투자한다면 TSLY는 2237주를 매수할 수 있고 테슬라는 46주를 매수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5월 2일부터 9월 14일까지 약 3개월 반 기간 동안 홍길동 씨와 김도사 씨가 투자자로서 얼마나 수익을 얻었는지 한번 봐보시겠습니다. 단, 받은 분배금은 재투자하지 않고 생활비로 사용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TSLY에 몰빵한 홍길동 씨는 주가에서는 13.32달러에서 14.78달러로 약 10.96% 주가 수익이 있었으며 분배금으로는 아직 도래하지 않은 9월 TSLY 분배금 입금을 제외하고 총 분배금을 969만 4,406원을 수령하였습니다. 이를 총 수익금으로 표현하면 주가 수익분 548만 원과 분배금 수익분 969만 4,406원을 합하면 1,517만 4,406원의 수익을 얻었습니다. 물론 주가 수익분은 매도까지 하여야 확정 수익이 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양도소득세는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연말에 다른 주식에 더 투자하여 양도소득세 절감을 위해 손해분을 확정지어서 양도소득세를 절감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김도사 씨가 투자자로서 얼마나 수익을 얻었는지 한번 봐보시겠습니다. 단, 받은 분배금은 재투자하지 않고 생활비로 사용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TSLY에 5천만 원 중 4천만 원만 투자한 김도사 씨는 주가에서는 13.32달러에서 14.78달러로 약 10.96% 주가 수익이 있었으며 분배금으로는 아직 도래하지 않은 9월 TSLY 분배금 입금을 제외하고 총 분배금을 775만 3,445원을 수령하였습니다. 이를 총 수익금으로 표현하면 주가 수익분 438만 4천원과 분배금 수익분 775만 3,445원을 합하면 1,213만 7,445원의 수익을 얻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TSLY의 본주인 테슬라에도 1,000만 원을 투자한 김도사 씨의 주가 수익분도 추가해줘야 합니다. 테슬라 주가에서는 160.31달러에서 276.04달러로 약 72.19% 주가 수익이 있었으며 이를 주가 수익분으로 표현하면 721만 9천원입니다. 그러므로 김도사 씨의 총수익금은 테슬라에서 721만 9천원과 TSLY에서 1213만 7,445원을 합하여 1935만 6,445원이 됩니다. TSLY ETF에만 몰빵한 홍길동 씨 대비 59.47%나 차이가 납니다. 이는 TSLY보다 테슬라의 상승률이 더 커짐에서 나오는 차이입니다. 물론 테슬라가 꾸준한 우상향한다는 가정에서 총 수익률이 높을 수 있었던 것이며 테슬라가 꾸준하게 장기 횡보를 한다면 수익률은 적어질 것이며 반대로 꾸준하게 월마다 분배금이 나오는 TSLY의 수익률이 더 커질 것입니다. TSLY의 주당 분배금이 가장 컸던 2023년 7월은 TSLY의 주가가 고점을 찍었던 시기입니다. 즉, 테슬라 주가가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다는 투자자의 심리와 투기 심리가 맞물리면 TSLY의 분배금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테슬라에 투자하지 않고 테슬라의 비중이 높은 ETF에 투자를 해도 테슬라만큼은 아니지만 이에 준하는 좋은 성과가 나올 것으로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바로 ACE 테슬라 밸류체인 액티브 ETF입니다. 이 ETF는 무려 테슬라 비중을 약 43%나 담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테슬라 본주가 20.9%, 테슬라 본주의 1.5배를 추종하는 레버리지 상품인 TSLL을 22.4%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테슬라 생태계를 구성하는 관련 업체들의 주식을 담고 있습니다. 테슬라 개별주 투자에 부담을 느낀다면 이 ETF에 투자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TSLY의 분배금을 어떻게 하면 예측해 볼 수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이미 만들어 놓은 툴을 이용하면 됩니다. 친절하게도 웹사이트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주소는 www.tslydiv.com입니다. 다음 달 TSLY의 예상 분배금을 0.64달러에서 0.68달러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 분배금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좌측의 그래프를 보면 상단의 곡선은 예측 모델이 만들어낸 수치이며 아래 기둥은 실제 분배금 수치입니다. 완벽하게 수치까지 일치하진 않지만 추세는 거의 일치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 TSLY 투자자들이 다음 달 분배금을 어느 정도 가늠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중 TSLY 투자자가 있다면 본주인 테슬라도 함께 투자하고 계신가요? 댓글을 통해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복습 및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TSLY와 테슬라를 적절히 조합을 한다면 TSLY 몰빵 투자보다 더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 만약 테슬라 개별주 투자가 부담된다면 ACE 테슬라 밸류체인 액티브 ETF도 투자 대상으로 생각해 볼 만하다. 둘째, 다음 달 TSLY의 분배금 예측치를 보고 싶다면 www.tslydiv.com을 이용하면 된다. 아주 정확하지는 않지만 다음 달 분배금이 이번 달보다 적어질지 많아질지 정도의 추세는 확인 가능하다.
본 영상은 증권사, 자산운용사와 아무런 금전적, 인적 관련도 없는 순수 정보 제공을 위한 영상이며 매수, 매도 추천 영상이 아니며 투자 판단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귀속됨을 알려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배당도사를 더 열심히 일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파이어족을 이뤄가는 배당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